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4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것만 있으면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죽었던 영혼이 거듭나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교우님들은 신앙생활을 승리하여 영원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려면 많은 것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도 있어야 되고 또 은사도 충만해야 되고 예수님의 성품도 닮아야 되고 또 건강도 따라야 되고 우리가 천당에 들어가는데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온전한 믿음만 있으면 이 죄악된 세상을 이기며 마귀를 이기며 풍성한 삶을 살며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5장 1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이 짤막한 두 단어인데요, 이것을 못 믿어서 지옥 가는 여호와의 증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은 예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믿지만 종교생활하고는 어떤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만 믿지 예수님은 피조물, 우리와 똑같은 피조물로 우리보다 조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뭔가 많이 깨달아서 선생 정도 되는 것이지 그런 이들이 많은 것입니다. 아닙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본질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히 믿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자 그리스도가 한 10명 되면 좋겠는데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오직 예수 자신밖에 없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5장 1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니 난 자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화 중에 아니, 목사님, 난 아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걸 잘 모르겠어요. 아직 거듭나지 않는 사람. 우리 교회에서 제일로 어린아이가 누구냐면은 최하윤입니다. 10월 달인가 돌인데 아직 돌이 안 됐습니다. 본능적으로 자기 엄마를 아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자기 엄마 냄새, 본능적으로 하윤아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쳐다보는데 할아버지 말도 가만히. 근데 자기 엄마가 하윤아 그러면 벌써 생글생글하는 거예요. 왜? 그 뱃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한 살도 안 되는 아이는 엄마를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러면 보십시다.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아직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외우기는 외웠지만 거듭남에 체험이 없는 거예요. 얼마 전에 브라이언 킴이라고 하는 찬양 사역자가 간증을 하는데 미국에 넘어간 1.5세대 교포인 것입니다. 그래, 도무지 예수가 누군지 예수님이 하나님인지 믿어지지 않는데 어느 수련회 장로님께서 그분을 모시고 가서 그날 첫날 밤에 찬양을 부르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것이 깨달아지고 거듭남에 확신이 생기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하나님께로부터 인도를 받았다. 짤막합니다. 근데 우리들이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다, 거듭난 자다, 난 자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느니라. 5장 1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당연히 본능적으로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죠. 거듭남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말씀으로 계시다가 처녀 마리아 몸에 성령이 임하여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러 오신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5장 2절 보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한 살도 안 되고 몇 개월 안 된 아이는 엄마 젖 냄새를 벌써 알고 엄마 피부 냄새를 벌써 알고 엄마와 스킨십 할 때 아이는 가장 평안함을 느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한 줄 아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우리들은 영적 본능대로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도 철이 들면요, 소중하고 귀한 거 있으면 엄마 갖다 줘요. 엄마 잡수세요. 엄마 이거 가지세요. 그러면 자기를 낳아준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우리는 위로부터 난 자들이기 때문에 하늘에 산소망을 두며 아버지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거듭남에 확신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남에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본능적으로 지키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거듭남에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세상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압축하면 무엇이죠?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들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의 계명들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는 내가 예수가 아버지 계명들을 지켜 아버지 사랑 안에 33년 동안 있었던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하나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은 이율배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계명을 본능적으로 지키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은 우리를 억압시키고 하나님의 계명들은 무거운 돌덩어리처럼 멍에를 씌우려고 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들은 우리 영혼이 복된 길로 가게 하는 도로의 중앙차선과 같습니다. 우리가 서울에 수많은 차량이 오고 갑니다. 근데 만약에 중앙차선이 없다고 가정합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부순환도로, 올림픽도로 중앙차선이 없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로 수많은 앰뷸런스들이 사람을 이송한다고 하루 종일 슬픈 소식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앙차선이 딱 있기 때문에 이 차선을 벗어나서 사고를 내면 차선을 벗어난 사람이 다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중앙차선을 벗어나면 범칙금이 나온 것입니다. 중앙차선은 운전자를 억압하고 중앙차선은 운전자를 고통을 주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 중앙차선은 운전자를 안전하게 하는 유도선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돌덩어리처럼 우리 목에다가 메어놓고 이거 안 지키면 죽는다 억누르기 위하여 우리를 억압하기 위하여 준 계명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되 하나님의 계명은 가벼운 것이로다. 우리 5장 3절 보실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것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죠. 보십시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 앞에 두지 말라. 네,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삼일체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바알신도 섬기고 장군신도 섬기고 태양신도 섬기고 달신도 섬기고 지리산신도 섬기고 저기 태백산신도 섬기고 조상신도 섬기고 신이 100개 있으면 100개를 다 섬기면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 왕들 중에 왕, 주인 중에 주인, 최고의 창조주 하나님만 섬기란 걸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을 두 개 섬긴 것이 쉬워요? 하나 섬긴 것이 쉬워요? 하나 섬긴 것이 쉽지요. 예수도 믿고 무당이 주는 부적도 믿고 얼마나 골치 아파요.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억압하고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고통을 주려고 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되 하나님의 계명은 가벼운 것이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라. 얼마나 쉬워요. 전능하신 창조주 우리 하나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영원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나. 아니, 부모님을 때려 죽인 것보다 공경한 게 낫지요. 살인하지 말라. 살인 안 하는 것보다 사랑하게 낫지요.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계명은 우리를 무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천국길로 가는 영적인 유도선. 깨달으면 아멘. 그래서 이 십계명을 압축하니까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 근데 이 두 계명을 또 압축하니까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들 세상에 나가서 사랑하라. 성경은 사랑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죄악된 세상을 이기는 영적인 무기가 바로 온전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계심을 압니다. 믿음이 있어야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죽으심을 압니다. 믿음이 있어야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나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고 있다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목숨 걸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있어야 바로 응답해야 된 것입니다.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라. 믿음으로 찬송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헌신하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믿음으로 충성하고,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여러분, 제가 귀신을 쫓아낼 때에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 귀신이 나간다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냥 예수님 이름으로 한번 해볼까? 절대 귀신 안 나갈 것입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속이 귀신아 나가라. 끈기 있게 선포하고 끈기 있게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꾸짖고 명령하면 나간다고는 믿음이 있을 때, 어떨 때는 1시간 동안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이 속에서 나가라. 안 나갑니다. 그러나 반드시 나간다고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1시간 정도 선포하면요, 어이 징그럽네, 나간다고 나가버린 것입니다. 귀신도 욕을 하고 나간다고. 아이씨, 욕을 얼마나 귀신 잘하는지 몰라. 에이씨, 어이 징그럽다, 이씨. 나간다, 나가. 나간다 하고 나가면요, 사람이 제정신이 확 도는 거 있죠. 그러니까 신학교에서는 귀신 쫓는 법을 안 알려주는 거예요. 교수가 안 쫓아봤으니까. 근데 현장에 목회한 사람은요, 귀신 들린 교인이 있잖아요. 아니, 귀신 들려서 목사님 고쳐달라고 오는 이웃이 있잖아요. 그러면 정신병원 가십시오 할 수는 없잖아요. 왔으니까 쫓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사도 바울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해 저 많은 귀신아 거기서 나오라니까 저 많은 귀신이 쑥 나왔잖아요. 그래서 점치는 영이 나가니까 점을 못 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수의 피로 명하나니 병마는 떠나가라. 예수 피의 능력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 예수 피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믿음이요. 천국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화려한 것을 즐기지 않고 천국은 영원한 안식의 나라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천성을 향하여 이 세상의 쾌락을 포기하고 이 세상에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천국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이 땅이 천국이요.
주 예수님이 언젠가 공중 강림하실 거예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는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이며 그때까지 살아있는 사람이 변화되어 공중으로 올라갈 것을 믿는 거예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켜나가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십일조하고, 믿음이 있어야 헌신하고, 믿음이 있어야 충성하고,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5장 4절 말씀 보십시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거듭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그렇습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긴 거예요. 아무리 독재 정권이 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공산 정권이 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일본 통치 시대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신사참배 안 하고 감옥에 있었을 때에 감옥에서 죽임을 당하는 교우들도 있었어요. 내가 신사참배 안 하고 죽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내 영혼을 받으시고 순교자의 상을 주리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끝까지 믿음 지켰대요. 예수님 내 구세주임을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천국 간 걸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고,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서 건강도 뺏고 그의 생활권을 뺏어서 감옥에 가다 놨지만 사도 바울 속에 있는 믿음은 뺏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느니라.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갔다. 두 번째, 믿음을 지켰다. 여러분, 다 잃어버려도 믿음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자라는 것이 속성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을 많이 들으면 믿음이 자랍니다. 교회를 가까이 하면 믿음이 자랍니다. 술집을 가까이 하면 믿음이 날아갑니다. 없어집니다. 세상을 가까이 하면 있는 믿음이 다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가까이 하면 믿음이 자랍니다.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자랍니다. 찬송을 부르면 믿음이 자랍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믿음이 폭발적으로 자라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세상이 요지경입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이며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받아 천국 시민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충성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헌신한 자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오늘도 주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믿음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은 여러분을 치료하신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우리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신 사랑은 있습니다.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거든 위하여 기도하라. 믿음의 기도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다 믿음을 동원해서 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십시다. 성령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도 아버지 긴 장시간 동안 장마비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안정케 하시고 새벽에 교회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돌아가는 모든 분들 축복해 주시되, 죄악된 세상이 우두머리 사단 마귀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령하면 일곱 길로 떠나 갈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이 더 성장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